앞서 보신 것처럼 부평구 롯데시네마 입점 건물에서 불이 났는데요. 취재기자와 좀 더 자세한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윤 기자, 먼저 화재 경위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네, 처음 화재 신고가 접수된 건 3일 오전
1919년 4월 2일 인천 만국공원에선 한성 임시정부 수립을 위한 전국 13도 대표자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모임을 주도적으로 이끈 인물이 바로 인천의 대표적인 독립운동가 중 한 명인 만호 홍진 선생인데요. 104년 전 그날을 그대로 재현한 행사가 지난 주말 자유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소이작도 여행객을 위한 소이작도 여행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옹진군과 인천관광공사는 지난 2일 소이작도 여행객을 위한 새로운 힐링 공간인 소이작도 여행자센터를 개관했다고 밝혔습니다. 1층은 안내데스크와 카페, 특산물 판매대가 들어섰고 2층에는 복합 공간과 바다 전망 쉼터가 조성됐습니다. 인천관광공사는 소이작도 여행자센터가 관광 활성화와 관광객 편의 증대, 지역주민 소득 증
윤리인권 경영 헌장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낭독자는 대표로 세 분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원미정 대표이사님 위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고위직이시자 신입직원 대표로 임숙자 기획조정실장님, 그리고 이번 청년지킴이 활동에서 우수부서로 선정되신 청년지킴이 대표 복지협력팀 박동진 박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지금 세 분께서 위로 올라와 주셨는데요. 자, 그럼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직원 원미정 대표이사님의 윤리선언을 항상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경기도민의 행복을 위해서 늘 최전선에서 발로 뛰시는 청렴한 경기복지재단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늘 응원하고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결과 보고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과 임원진 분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장님과 임원분들께서는 자리에 석석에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K-워터 청년 반부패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특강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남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연이은 폭우로 K-워터 직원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최전선에서 국민의 안전을 위해 힘써주시는 K-워터 직원 여러분들의 소식을 저도 매일매일 뉴스를 통해서 지켜보고 있는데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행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인 K-워터 윤석대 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사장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글로벌 사업처 김성수 슈퍼루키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펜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전체 세 분과 그리고 우리 사장님을 모시고 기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 주먹 쥐고요. 청렴이라고 하면 화이팅 외쳐보면서 하겠고요. 여러분들은 축하의 의미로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렴! 화이팅! 청렴! 화이팅! 네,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K-워터 임직원들의 청렴 실천 다짐을 위한 핸드프린팅 세레모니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핸드프린팅 세레모니는 더욱더 청렴하고 투명한 K-워터로 거듭나기 위해 약 7천여 명의 전체 임직원들을 대표해서 청렴 실천을 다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핸드프린팅 세레모니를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제가 핸드프린팅 진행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펀지로 오른손바닥에 오일을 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른손바닥을 꾹 눌러주시면 되는데 아직 누르는 거 아니에요? 누르는 거 아닙니다. 자, 제가 팁을 알려드릴게요. 잘 찍히게 하려면은 오른손등 위에 왼손을 같이 올려서 꾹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5초간 힘있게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제 구령에 맞춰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눌러주십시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념 촬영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핸드프린팅 액자를 들고 두 손으로 들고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청렴 실천을 의미하는 의미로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죠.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남지현입니다. 오늘은 모자의료의 현황과 체계 구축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세계 최저 수준의 저출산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라는 유례없는 팬데믹 상황을 거치면서 이 저출산율이 더욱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모자의료 진료체계를 강화하고 나아가서 공공보건의료가 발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전 국립중앙의료원의 정기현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